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아반떼 씨엔세븐 차량입니다. 이제 대구에서 남양주까지 오신 손님 차량이고요. 음, 대구에서 오신 이유가 있어요. 그 씨엔세븐 순정 ambient가 밝지가 않아요. 근데 도어에 ambient 추가를 하면은 아무래도 순정 거보다 한 세 배 밝죠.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 순정 ambient 밝기로 도어에 아크릴 ambient를 추가로 시공할 수 있는 업체가 없습니다. 물론 대구의 많은 업체에 연락을 하셨었대요. 한 군데도 빠짐없이 전부 다 작업이 안 된다라고 하셔서 저희 남양주 진엘이디까지 방문해 주셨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대시보드 순정 라인과 여기 도어 라인이 밝기가 일치하죠. 이게 저희 제품이랑 이렇게 밝기를 똑같이 맞출 수가 있고요. 색깔도 한번 바꿔볼게요. 순정 ambient 완벽하게 연동이 됐기 때문에 순정 그냥 변하는 속도는 물론 기능 또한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내비에서 바꿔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